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십일 장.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은 예수님의 사역에서 전환점이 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아, 이 입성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구속사의 절정을 이루시기 위해, 즉 십자가를 향한 그 행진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왕이 성에 들어올 때 말이나 병거 위에 위엄 있게 입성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들어오십니다. 이 모습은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 즉 겸손과 순종 그리고 평화의 상징으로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왕을 따르고 있는가? 세상의 힘을 가진 그러한 왕을 따르고 있는가? 아니면 십자가의 겸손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가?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가까이 감람산 근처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십니다. 이곳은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즉 수난 주간이 시작되는 그러한 장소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알고도 그 길을 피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걸음은 운명을 위한 발걸음이 아니라 구속을 위한 발걸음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예수님은 제자 두 명을 보내시며 맞은편 마을로 가라 라고 명하십니다. 거기서 나귀와 그 새끼가 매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지시는 대단히 구체적이며 또 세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시고 모든 일을 계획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나귀는 당시에 겸손과 평화를 상징하는 그러한 동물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은 힘의 왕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삼 절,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만일 누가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주권적인 그러한 선언이 되는 것입니다. 주가 쓰시겠다라는 이 말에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모든 것이 이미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미리 준비하시고 그분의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께 쓰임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나귀도 마찬가지죠. 즉각 주님 앞에 쓰임받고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말씀하실 때 주님께 쓰임받는 나귀가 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기쁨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 절 말씀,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이 모든 일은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입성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구속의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행보는 성경의 성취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의 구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그러한 약속의 예언의 말씀인 것이죠. 또 복음서의 모든 말씀은 그 오신 메시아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신 모든 일들을 기록한 것입니다. 오 절 말씀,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말씀의 성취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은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이니라. 예수님은 세상의 왕처럼 무력과 위세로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온유와 겸손으로 백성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권은 지배가 아니라 사랑과 희생으로 섬김으로 세워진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육 절 말씀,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제자들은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그들은 이유를 따지지 않고 즉시 순종하는 믿음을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이해보다 순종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참된 제자는 결과보다 명령에 대한 즉각적인 순종으로 증명되는 줄 믿습니다. 칠 절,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제자들은 나귀와 그 나, 새끼를 끌어다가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고 예수님은 그 위에 타십니다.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그 사람의 신분과 또 소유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 그 위에 예수님을 모신다는 것은 주권의 인정과 헌신의 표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것을 주님께 드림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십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표현한 것입니다. 팔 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무리들은 예수님 앞에 겉옷을 펴고 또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길 위에 깔았습니다. 이것은 왕을 환영하는 전통적인 그러한 행위였습니다. 백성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환호는 며칠 뒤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는 외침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감정의 신앙은 오래가지 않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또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러한 환호 가운데 동조하면서 또 군중 심리로 그렇게 외치는 그러한 신앙은 오래 갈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진리 위에 우리가 온전히 서 있어야만 그 신앙은 끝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무리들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다윗 왕의 후손으로, 즉 이스라엘을 회복할 메시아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려는 구원은 정치적인 그러한 회복이 아니라 죄로부터의 구원, 즉 영적인 회복에 있다라는 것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를 넘어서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시는 참된 메시아 왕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십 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곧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 온 성이 소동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 사람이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인류 구원사를 전체, 인류의 구원사의 전체를 관통하는 그러한 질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누구신가? 이 질문이 바로 우리 신앙의 본질이 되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한 놀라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십일 절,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무리는 나사렛 예수, 갈릴리에서 나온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는 보았지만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로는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겉보기에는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믿음은 굉장히 낮고 또 표면적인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참된 신앙은 예수님을 선지자로만이 아니라 나의 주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또 평화의 왕으로 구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의 왕권은 세속적 권력과는 정반대입니다. 그분은 섬김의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사랑의 왕으로 오셔서 이 땅을 통치하십니다. 우리도 이 겸손의 왕을 따라야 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떤 왕을 따르고 있는가? 세상의 그러한 권력의 왕인가? 아니면 십자가의 겸손의 왕인가?
예수님의 나귀를 타신 이 행보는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세상의 방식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선포하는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분을 따를 때 그분을 닮아 겸손함으로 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작은 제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세상의 권력자로 오신 분이 아니라 겸손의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또 사랑과 구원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 우리도 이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겸손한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섬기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 우리 가운데 너는 어떤 왕을 따를 것인가 라는 그러한 질문이 있을 때마다 세상의 권력 가운데 순종하고 비굴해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께 순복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겸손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